자, 5단원 유리식과 유리함수 개념 설명해 보겠습니다. 상당히 간단합니다. 상당히 간단해요. 일단 유리수라는 걸 우리가 이미 공부했기 때문에 유리식이던 유리함수던 그렇게 용어 자체가 부담스럽진 않죠. 맞죠? 얘는 분수를 의미합니다. 맞죠? 분수인데, 그러니까 유리식이라고 하는 것은 분모, 분자, 분모에 x가 들어가는 거. 정말 쉽게 설명. 유리식은 다항식 분의 다항식 꼴로 나타내는 것을 우리는 유리식이라 합니다. 오케이? 그럼 유리함수는 뭐겠어? Y equal 다항식 분의 다항식 꼴. 맞죠? 이게 바로 유리함수가 되겠고, 그 다음에 유리함수도 함수기 때문에 쌤이 뭘 가장 강조하겠어요? 함수기 때문에 항상 그래프를 가장 강조할 겁니다. 맞죠? 그러니까 유리식은 식이라서 그냥 단순 계산만 하면 되고, 우리가 중학교 때 해왔던 그냥 유리수의 계산 이런 것들과 크게 차이가 없어요. 그러니까 유리식과 유리함수는 지금 단원 제목은 이렇게 돼 있는데 비중은 거의 한 20대 80, 20대 80 정도로 유리함수가 훨씬 중요합니다. 알겠죠? 유리식은 간단한 계산들 뭐 해보면 되겠고, 그러면 1번 유리식의 개념, 정의 방금 말했는 정도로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알겠죠? 진짜 좀 정확하게 말하면 이래요. 유리수 안에 뭐랑 뭐 있어요? 정수가 있고 정수 아닌 유리수가 있죠. 맞습니까? 그래서 1, 2, 3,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이런 애들도 우리는 유리수라고 하지 않습니까? 맞죠? 그럼 정확하게 말하면 유리식 또 나뉘어요. 그러니까 정수, 수에서 정수 개념과 정확하게 맞아떨어지는 게 식에서 다항식 개념입니다. 알겠죠? 그 다음에 여기는 뭐냐면 분수식. 그러니까 우리가 수로 따지면 정수는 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0, 1, 2 뭐 이런 거 있고, 맞죠? 정수 아닌 유리수라고 한다면 뭐 2분의 1, 마이너스 3분의 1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오케이? 그러니까 유리식에서는요, 다항식이 뭐예요?
뭐가 꽂혔나요?
잠깐만.
다항식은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맞죠? 뭐 2x제곱 더하기 3x 더하기 1이라든지 x-5라든지 뭐 이런 거 우린 다항식이라고 하죠. 오케이? 그러니까 분수식이라고 하는 건 뭐냐? 어디에 분모에 문자가 들어가는 식을 우리는 분수식이라고 합니다. 그럼 예를 들어 2x 플러스 1분의 뭐 3이라든지, 맞죠? 뭐 x 플러스 y분의 y라든지 뭐 이런 것들. 근데 지금 이거 여기서는 우리가 문자를 그렇게 많이는 잘 안 쓸 거고, 이런 식으로 x짜리 이렇게 간단한 것만, 이거 뭐 절대 안 나온다는 건 아니에요. 오케이? 얘들을 주로 다룰 겁니다. 오케이? 그래서 지금 우리가 배우는 단원은 유리식 단원이지만 사실상 다항식을 다룰 이유는 별로 없죠. 다항식은 열심히 했으니까. 그래서 단원 제목은 유리식이지만 사실은 무슨 식들 위주로? 분수식들 위주로 다룰 거예요. 그 분수식들 계산하는 거. 알겠죠? 어려울 거 하나도 없어요. 다음에 유리식의 성질, 두 번째. 유리식의 성질인데 이거는 유리수의 성질과 다를 바가 하나도 없습니다. 첫째, 뭐예요? b분의 a가 있으면 그 분모 분자에다가 0이 아닌 똑같은 수나 식을 곱해도 상관없다. 맞죠? 이게 첫 번째 성질이고, 우리 유리수에서 이미 다뤘던 거잖아. 맞죠? 그러니까 b분의 a가 있다면 이렇게 쓰자. 이거는 분모 분자에다가 똑같은 수를 곱해도 상관이 없고 분모 분자에다가 똑같은 수를 나눠도 상관이 없다. 길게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맞죠? 길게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이걸 가지고 우리가 충분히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3번 유리식의 계산, 사칙 연산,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예요. 근데 유리수 할 때랑 똑같잖아. 맞죠? 어떻게 해야 됩니까? 분모가 같을 때만 우리가 이런 식으로 분자끼리 계산할 수 있는 거 초등학교 때부터 해왔습니다. 맞죠? 뺄셈도 마찬가지라는 거 초등학교 때부터 해왔습니다. 그래서 할 게 없어요. 곱셈과 나눗셈이라고 뭐 특별할 거 있겠습니까? 맞죠? 곱셈은 분모끼리 계산, 분자끼리 계산, C분의 A 곱하기 D분의 B다. 그러면은 요거는 C 곱하기 D분의 A 곱하기 B가 되겠고, 3번 유리식의 나눗셈이다. 이게 좀 쓰기 손 부끄럽다. 뭔 셈으로 바꿔서 하면 되는데요.
역수.
그쵸? 곱하기 역수 하면 되죠. 그럼 C분의 A 곱하기 B분의 D 하면은 BC분의 AD 되겠습니다. 맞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조금 뭐 되게 중요한 정도는 아니고 그나마 이제 한번 눈여겨볼 만한 거라고 한다면 이제 나왔어요. 여기 유리식의 변형. 유리식의 변형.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을 하면 돼. 봐봐. 초등학생한테 2분의 3 이렇게 딱 써놓고 손발을 묶었어. 그럼 그 아이들 어떻게 되게?
정신병 걸려요. 이거 놔! 이거 놓으라고! 왜? 그러면 손발을 묶어놓은 걸 풀었어. 그럼 어때요? 달려가가지고 이렇게 고쳐요.
음.
맞습니까? 초등학생들. 근데 우리 고등학생들한테 x 더하기 1분의 x제곱 더하기 1 이렇게 하잖아. 맞죠? 이렇게 딱 써놓으면 손발을 묶었어. 그럼 어떡하게? 자요. 편안하다고. 아, 그러면 안 돼. 요거랑 비슷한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알겠어? 그러니까 초등학생들은 어때요? 분자에 분모보다 큰 수가 올라가 있는 꼬라지를 못 봐요. 맞죠? 그러니까 이런 수는 안 예뻐. 이렇게 생각해. 얘도 이런 식은 안 예뻐. 알겠죠? 이런 식은 안 예쁜 거야. 오케이? 예쁘게 만들어줘야 돼. 그럼 어떻게 예쁘게 만들어줄 거냐면, 그러니까 항상 분모의 차수는, 이거 외우세요. 분모의 차수는 분자의 차수보다, 글씨, 차수보다 커야 예쁘다. 알겠지? 그러니까 안 예쁜 건 예쁘게 만들어주면 돼요. 오케이? 예쁘게 만들어주면 돼요. 그러니까 크게 뭐 두 개로 나눌 수가 있는데, 저기 예를 들어서 나와 있는 것들 한번 해볼게요. x-5분의 x-6. 그냥 어떻다? 안 예쁜 거야. 알겠죠? 안 예쁜 거야. 그러면 예쁘게 만들어줄 거야. 그럼 어떻게 하냐면은, 우리가 수일 때랑 한번 비슷하게 쌤이 생각을 해주면 봐봐. 우리 3분의 5를 갖다가 1과 3분의 2로 초등학교 때 바꿨잖아. 맞죠? 근데 엄밀히 따지면 이건 1 더하기 3분의 2입니다. 동의해요? 맞죠? 근데 이걸 어떻게 했냐면, 그러면 이거 이렇게 보시면 되죠. 어떻게? 5를요 3 더하기 2로 보는 거예요. 맞죠? 5를 3 더하기 2로 보죠. 그러면 요거를 요렇게 요렇게 자를 수 있어요. 그러면은 3분의 3 더하기 3분의 2가 되는 거예요. 그럼 1 더하기 3분의 2 이렇게 쓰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오케이? 그럼 얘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x-5분의 x-6을 갖다가 x-6 그 다음에 더하기 x-5 마이너스 1 이런 식으로 분리를 하는 거야. 어떻게 하는 거? 어떤 구색을 맞춰주는 거예요? 분모 분자 여기 같은 모양을 만들어 주는 거죠. 맞죠? 그럼 얘는 x-5분의 x-5 빼기 x-5분의 1 해서 얘는 1 이렇게 되겠죠. 선생님 굳이 이렇게 해야 돼. 이게 예쁜 거예요. 알겠습니까? 이게 예쁜 거예요. 이렇게 정리를 해준다. 선생님 계수가 다르면 어떻게 해요? 한번 더 해볼까? x-5분의 그러면 예를 들어 뭐 2x 플러스 3 이런 게 있다고 하자. 그러면은 이런 거 어떻게 하냐면은 예를 들어 3분의 7 같은 걸 한번 생각해 봐요. 그럼 얘는 3분의 어떻게 돼요? 6 더하기 1. 그러니까 얘는 3 곱하기 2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거잖아. 맞죠? 그러면은 x-5에다가 어떻게 하면 일단 2로 묶어내.
그 다음 x-5를 일단 어거지로 만들어. 무조건 있어야 되니까. 맞죠? 그래 놓고 이제 끼워 맞추는 거죠. 그게 얼마 된 거? 마이너스 10 됐잖아요. 그러면은 플러스 13 해주면은 본전 딱 맞아 떨어지네. 그리고는 이제 요렇게 계산을 해주면 어떻게 되겠어요? 2 더하기 x 마이너스 5분의 얼마다? 13이다. 이렇게 할 수 있겠죠. 한 가지 방법을 더 소개하겠습니다. 조금 더 번거롭지만 조금 더 일반성을 가지는 방법인데 뭐냐면은 봐봐. 3분의 7이라고 할 때 이거를 우리가 2 더하기 2와 3분의 1 이렇게 표현을 하잖아요. 근데 이게 분수라고 하는 게 사실 그 뿌리는 나누기잖아요. 오케이? 그럼 7을 3으로 나누는 거거든요. 그럼 뭐예요? 2는 뭘 의미하는 것입니까?
목,
몫을 의미하는 거고 1은 뭐예요?
나머지.
나머지를 의미하죠. 맞습니까? 그런 측면으로도 접근을 할 수 있어요. 오케이? 그럼 어떻게 하냐면은 아하, 2x 플러스 3을 x 마이너스 5로 나눴어요. 그럼 몫은 2가 되겠죠. 맞죠? 그럼 2x 마이너스 10 해가지고 나머지가 13이 되지 않습니까? 그럼 그걸 그 형태로 쓰는 거야. 맞죠? 몫 더하기 나누는 수 분의 나머지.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요 구조를 알아두면 편하죠. 와, 어떻게 되는구나. 몫 더하기 나누는 수 또는 식. 맞죠? 분의 나머지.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근데 방금 이 방법은 1차식일 때는 굳이 그렇게 안 해도 이렇게 하는 게 조금 더 편할 수가 있고요. 근데 대놓고 분자의 차수가 더 크고 이러면 이 방법이 더 유용합니다. 다시 x 플러스 3분의 x 플러스 3분의 x제곱 더하기 3x 더하기 6 이런 거는 갑자기 더워졌네. 맞지? 자, 이런 거는 그냥 바로 막 이렇게 막 모양 깨작깨작 바꾸고 하지 말고, 맞죠? 바로 해버리는 것도 괜찮죠. x제곱 더하기 3x 더하기 6 나누기 x 플러스 3. 물론 1차식으로 나누기 때문에 그 나머지 정리를 활용하셔도 되는데, 그냥 이게 뭐 계수나 이런 것들 때문에 일반성을 가지려면 그냥 이렇게 접근하시면 돼요. 그럼 x제곱 더하기 3x에다가 나머지 얼마 됩니까? 6 되겠죠. 그러면은 다시 한번 요거를 머릿속에 딱 넣어 놓습니다. 맞죠? 머릿속에 딱 넣어 놓으면 아, 몫 x 더하기 나누는 식 x 더하기 3 분의 나머지 6 이런 식으로 표현하시면 되겠다. 됐습니까? 오케이? 됐고. 그 다음 유리식의 변형에서 이제 큰 틀을 하나 지금 해결을 한 거예요. 알겠죠? 유리식의 변형에서 지금 큰 틀을 하나 해결을 한 거예요. 그럼 굳이 말하면 이건 뭐였냐면은 여기서 두 개가 중요한데, 굳이 말하면 이건 어떻게 하냐면 가분수식을 꼭 이 용어를 알 필요는 없는데 가분수식을 진분수식으로 바꾼 거야. 우리 초등학교 때 했던 그 개념이잖아, 맞죠? 그걸 하나 배웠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얘가 또 진짜로 중요합니다. 진짜로 중요해요. 뭐다? 이제 부분분수 개념을 배울 겁니다. 오케이? 부분분수 개념. 4개 이상의 유리수식을 계산하는 경우, 저런 거 되고, 부분분수 개념이 크게 하나인데, 공식 알고 있습니까? 어떻게 되죠? A 곱하기 B분의 1이라는 모양을 A 곱하기, 빨간색으로 쓸게요. 부분분수라고 하는 것은 A 곱하기 B분의 1이라고 하는 모양을 B 빼기 A분의 1에다가 A분의 1 빼기 B분의 1로 만드는 것을 우리는 부분분수라고 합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이게 상당히 중요해요. 상당히 중요해요. 정말 중요하고 엄청 많이 보게 될 거예요. 오케이? 그러니까 부분분수는 어떻게 유용하게 쓰이냐면은 나중에 이거 소거될 때 많이 쓰여요. 오케이? 소거. 그러니까 식을 간단히 만드는데 상당히 유용한 도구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애들이 태클 걸죠. 쌤 장난치세요? 이게 간단해요. 이게 간단해요. 하면서 이게 더 간단하잖아요. 아니, 해보면은 얘가 더 간단합니다. 오케이? 그럼 일단 부분분수를 연습을 실전으로 좀 해보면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야. 2 곱하기 2 곱하기 3분의 1이 있으면, 2 곱하기 3분의 1이 있으면 이걸 갖다가 2분의 1 빼기 3분의 1로 만들고 싶은 거예요. 오케이? 2분의 1 빼기 3분의 1로 만들고 3에서 2 빼면 얼만데? 1이잖아. 그러니까 1분의 1을 앞에 붙여준다. 요런 과정으로. 그러니까 이 공식을 외운다고 생각하면 조금 어렵고요. 쌤 방금 했던 순서대로 접근하면 할만해요. 오케이? 예를 들어서 또 어떻게? 2 곱하기 4분의 1이에요. 그럼 어떻게 하겠다? 아, 2분의 1 빼기 4분의 1을 만들 거야. 맞죠? 근데 4에서 2를 빼면 얼만데? 그러니까 2분의 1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됐죠? 그 다음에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되면은 이제 뭐 2 곱하기 4분의 3이다 이런 식으로 나와도 겁날 거 하나도 없습니다. 어떻게? 그럼 3 곱하기 2 곱하기 4분의 1이라고 보면 되니까. 맞죠? 그러니까 이걸 먼저 계산하고 3을 곱해주면 되잖아. 됐죠? 그럼 얘는 다시 뭐라고? 2분의 1 빼기 4분의 1 만들어주고요. 2분의 1 빼기 4분의 1 만들어주고 4에서 2 빼면 얼마인데? 2잖아요. 그러니까 2분의 1 맞죠? 거기다가 3 곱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뭐 이렇게까지 할 거 없이 그냥 1자리에다가 3을 넣어줬다 이렇게 생각해도 되고, 그 다음에 조금 더 업그레이드가 되면 문자가 들어갈 수도 있는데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X 곱하기 x 플러스 1분의 1이다 이렇게 돼봐요.
맞죠? 그럼 이거야. 그냥 각각 떼서 x분의 1 빼기 x 플러스 1분의 1을 만들고 싶은데, 그 다음에 이제 얘에서 얘를 빼니까 얼마인데? 1이잖아. 맞죠? 그 요거는 1분의 1. 그 다음에 뭐 x 곱하기 x 플러스 2분의 1이라고 합시다. 떼고 싶어. x분의 1 빼기 x 플러스 2분의 1. 맞죠? 그래놓고 얘랑 얘랑 얼마 차이 나요? 2.
2.
그러니까 2분의 1. 하나도 어렵지 않습니다. 선생님, 그럼 이게 왜 필요해요? 선생님, 뭐 간단한 걸 더 복잡하게 만드는 것 같은데 왜 필요해요? 아, 저기 보기에 보면 알겠지만 하나만 있을 때는 이게 굉장히 쓸모없어 보이지만 이런 식으로 연달아서 더해진 분수가 많이 나온대요. 오케이? 지금 이거는 보기로서는 별로고 이런 거 한번 해볼게. 1 곱하기 2분의 1 더하기 2 곱하기 3분의 1 더하기 3 곱하기 4분의 1 더하기 4 곱하기 5분의 1 뭐 해가지고 9 곱하기 10분의 1 이런 것들이 흔히 나옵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방금 배운 바에 의하면 이게 어떻게 되는 거야? 아, 1분의 1 빼기 2분의 1 더하기 2분의 1 빼기 3분의 1 더하기 3분의 1 빼기 4분의 1 더하기 쭉쭉쭉 해가지고 9분의 1 빼기 10분의 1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죠. 그럼 오 멋있어. 맞죠? 이 부분 분수를 활용하니까 확실히 간단해지네. 1 빼기 10분의 1 하면 아, 그러면은 10분의 9가 되겠습니다. 간단하게 나타낼 수 있었어요. 그래서 유리식에서 유리식, 자, 우리 지금 유리식과 유리함수 배우는데 유리식은 유리함수에 비해서 덜 중요하다 했어요. 근데 유리식 중에서 유리식이 무엇이냐, 유리식의 성질은 어떤 게 있느냐, 계산은 어떻게 하느냐, 뭐 안 중요하다기보다는 쉬워요. 원래 알고 있었고. 맞죠? 그나마 그 중에 제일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게 얘예요. 오케이? 크게 둘로 나눌 수 있는데 가분수식을 진분수식으로 만드는 것과 이 부분분수. 근데 이 부분분수가 거의 대부분을 차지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유리식에서는 이 단원에서 한 20%의 비중을 차지한다면 그 20 중에 18 정도는 부분분수가 차지한다. 이렇게 생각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비례식. 비례식. 보시면 5번 비례식. 아, 그 다음에 이거 번분수 계산은 할 수 있죠. 번분수 계산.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여기다 넣읍시다.
번분수식 계산하는 거. 번분수는 뭐냐면은 분수식이 이렇게 섞여져 있는 거. C분의 D 맞죠? 분의 A분의 B 이런 거 우리 번분수를 하는데 분모 분자 한 덩어리씩이 예쁘잖아요. 맞죠? 그래가지고 이거는 중학교 때도 다 하죠. 얘들끼리 곱한 게 뭐다? 분모. 얘들끼리 곱한 게 뭐다? 분자. 그래가지고 이거를 변형하면 AD분의 BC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많이 하고, 그 다음에 실전에서는 분모 분자에다가 똑같은 수를 곱해가지고 정리를 하기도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참고로 어떻게도 할 수가 있냐면, 예를 들어 이런 게 있다고 합시다. 뭐 x분의 2가 있고, 맞죠? 뭐 x분의 7이 있다고 해봐. 그러면 이게 분모, 이게 분자 이렇게 하셔도 되는데, 이렇게, 이거 y라고 한번 써보죠. 오케이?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하냐면은 이 x랑 y를 없애기 위해서 분모 분자에다가 얼마를 곱할까? X를 없애기 위해서, 그렇죠. Y를 없애기 위해서 그들의 공배수인 xy를 곱해준다. 이런 개념으로도 접근을 할 수 있어요. 그 디테일상 이렇게 계산하는 것이 편한 경우도 있습니다. 오케이? 그럼 이거는 2y 되겠고, 이거는 7x 되겠고. 됐죠? 됐고, 그 다음에 비례식 보겠습니다. 비례식. 비례식에서는 역시나 다 다른 거는 이거 다 초등학교 때 했던 거죠. 그 다음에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이 같다. 이런 것도 우리 다 했었죠. 맞습니까? 근데 이거는 되게 자주 나오는 유형이니까 알아두세요. 뭐냐면은 D분의 A랑 E분의 B랑 F분의 C가 같대요. 이런 식의 비례식이 나오잖아. 항 3개짜리. 오케이? 그러면은 항상 여기다가 뭘 등장시키냐면 K를 등장시키세요. 는 K. 오케이? K를 등장시키면 어떻게 쓸 수가 있냐면 A는 뭐라고 쓸 수 있어? DK. 맞죠? 그 다음에 B는 뭐예요? EK. 그 다음에 C는 FK. 이런 식으로 등식을 만들어 가지고 우리가 해결을 할 수 있거든요. 오케이? 지금 예를 들어서 한번 보면은 방금 뭐라 했어요, 쌤이? 이런 비례식이 주어진 경우에는 K를 활용하면 쉽게 풀리는 경우가 많다 했어요. 오케이? 자, 3개짜리 한번, 3개짜리 얘가 없나요? 뭐 바로 한번 보죠. 그러면 뭐 지금 X 대 Y 가 몇 대 몇이래? 3대 1이래요. 맞죠? x 대 y가 3대 1이고, 그리고 구하고자 하는 것은 x제곱 마이너스 yx 분의 xy 더하기 y제곱을 구하시오. 이런 문제가 있다고 할 때 비례식에서는 말 그대로 b가 주어져 있기 때문에 얘들이 얼마인지는 모르잖아. 맞죠? 그렇기 때문에 많이 활용할 수 있는 문자가 뭐다? k. x 대 y가 지금 3대 1이래요. 그럼 어떤 식으로 우리가 쓸 수가 있냐면은 y분의 x가 1분의 3이다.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거든요. 맞죠? 그러면은 x는 3y다. 이렇게 쓸 수도 있지만 x는 얼마고 3k고 y는 얼마다? k다. 이런 식으로도 쓸 수가 있습니다. 쌤, x 그냥 x equal 3y라고 하면 될 것이지 굳이 이렇게 쓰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맞지? 라고 묻는다면 적절한 예가 있다. 저기 2번 한번 볼게요. 보면은 이런 거 있죠. 3분의 x 더하기 4분의 y는 5분의 g다. 이렇게 돼 있을 때 이게 a분의 2x 더하기 3y 더하기 4g와 같대요. 구하고자 하는 건 a입니다. 오케이? 그러면은 여기서 우리가 뭘 할 거냐면은 3개짜리 지금 x, y, g의 관계를 알아야 되잖아. 맞죠? 근데 이게 되게 애매해. 문자가 두 개일 때는 그냥 아까 네가 생각했던 것처럼 x equal 3y라고 써버리면 되잖아. 맞죠? 근데 세 개면은 이게 되게 애매하잖아. 그래서 위에 말했듯이 뭐라고 두고 풀어버리면 k라고 두고 풀어버리면 상당히 편안하게 해결이 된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오케이? 그러면 3분의 x가 k니까 x 대신에 뭐라고 쓸 수 있는데 3k라고 쓸 수 있잖아요.
3.
맞죠? Y 대신에도 뭐라고 쓸 수 있는데 4k라고 쓸 수 있잖아요. 맞죠? G 대신에도 뭐라고 쓸 수 있는데 5k라고 쓸 수 있잖아요.
오케이.
그래서 위에서 했던 것처럼 이 3개짜리, 3개 이상, 그래 2개짜리에서도 크게 상관없는데 이 b를 알 때 k라는 문자를 활용하면은 그들을 표현하기가 좀 상당히 깔끔해진다. 알겠죠? 오케이. 그럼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면 지금 이거 지금 다 알았으니까 여기다 넣어버리면 어떻게 돼요? 6k 맞죠? Y 대신에 4k니까 12k, 그 다음에 20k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18에다가 38k 나오네요. 얼마? a분의 38k. 근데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이 k라면서 맞죠? 그러니까 a가 얼마라는 거 손쉽게 알 수 있어요.
A분의 38K가 K라면서.
38.
그렇죠. A는 38이라는 것을 쉽게 알 수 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비례식이 3개 이런 식으로 항이 3개 이상 나오면은 K를 이용하면은 표현이 상당히 깔끔해진다는 거. 알겠죠? 그거를 알고 계시면 되겠어요. 됐고. 그 다음 과거에는 이제 가비의 리 이런 문제들도 많이 나왔었는데 요즘도 가끔 나오거든요. 지금 마지막 개념이니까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힘을 내세요. 비례식의 성질 중에서 그러니까 가비의 리, 이게 뭐냐 하면은 이 갑이라는 사람이 만든 게 아니라 이거 한자거든. B를 더하면 그 값이 어떻게 되냐. 알겠죠? B를 더한다? B를 더한다? 이 어떤 개념이냐면 되게 재밌어요. B분의 A랑 D분의 C랑 F분의 E가 같잖아. 맞죠? 근데 정말 재밌게도 분모끼리 더하고, 즉 B 더하기 D 더하기 F 분자끼리 더해요. A 더하기 C 더하기 E. 오케이? 근데 그 값이 그 B가 어떻더라? 같더라는 거예요. 신기하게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설명하면 이렇습니다. 뭐 2분의 1 맞죠? 4분의 2, 10분의 5 이렇게 있다 하자. 분모끼리 더해봐. 얼마 돼요?
16.
16되죠. 분자끼리 더해봐. 8되죠. 어머나, 여전히 B가 유지되네. 맞죠? 그 다음에 또 재밌는 거는 이거를 더 건드려가 호작질 해가지고 여기는 분모 분자에다 P를 곱했어요. 그럼 PB분의 PA가 됐죠. 그 다음에 얘는 분모 분자에다 Q를 곱했어요. 그럼 QD분의 QC가 됐어요. 그 다음에 얘는 분모 분자에다 R을 곱했습니다. 그러면 RF에다가 RE가 됐어요. 근데 그들이 어떻더라? 같더라. 알겠죠? 그럼 이건